정인태입니다. 총선 전망 여론, 여당 승리, 야당 승리, 한국갤럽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연합뉴스에서 보도하고 있고요. 네, 총선 전망에서 여당이 승리할 거다 37%, 야당이 승리할 거다 49%가 나왔습니다. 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은 35%가 나왔고요. 네, 이러한 정황입니다. 이게 참, 지금 보게 되면은 윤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지지율이 이제 35%, 네, 그리고 잘한다, 잘못한다, 네, 그래서 부정평가 같은 경우에는 57%가 나오고 있는 그러한 정황입니다. 긍정평가는 35, 부정평가는 57%. 굉장히 큰 차이가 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죠. 거의 두 배 정도 가까이 그렇게 차이가 나고 있는데, 이 부정평가가 57%다라는 것은 이 정부 여당과 그리고 윤 대통령이 심각하게 고민을 해야 할 부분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내년 총선이 있는데, 내년 총선에서 어느 정당, 그러니까 여당이 승리할 것 같은가, 야당이 승리할 것 같은가, 정부 지원론과 정부 견제론, 여기서 보게 되면은 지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정부에 대한 견제론을 생각하고 있는 거죠. 야당 다수 당선을 선택한 겁니다. 49%. 네, 그래서 총선 결과 전망에 대해서는 37%가 여당이 다수 당선할 거다. 정부 지원론은 37%인데 49%가 정부 견제론을 들고 나온 그러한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무당층, 네, 무당층에서는 49%가 야당 승리를 전망을 했다라는 거예요. 여당 승리는 22%에 그쳤다라는 거죠. 정당 지지율을 보게 되면 국힘이 35, 민주당이 32, 무당층이 27%, 네, 정의당이 5%가 나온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무당층 27%를 흡수를 과연 누가 할 것인가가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제3지대 정당이 빨리 출현하고, 이 제3지대 정당이 기존 정당들과는 완벽하게 차별화해가지고 국민 주권 정치를 구현해야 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국회 해산 국민투표제를 외치고, 국민투표 시민발안제를 외치고, 그리고 대통령 국회의원 국민 소환제를 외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